오늘 검사들, 언론들 그렇게 살펴봤습니다. 왜? 잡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학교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숙명여대 총장 선거를 얼마 전에 했어요. 그런데 숙명, 한 대학교 총장 선거가 우리가 관심을 가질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숙명여대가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김건희 씨가 석사학위 논문을 썼다는 데가 숙명여대예요. 그런데 지금 총장이 그 논문의 표절 심사 결과를 아직도 뭉개고 발표를 안 하고 있어요. 오십팔 개월인가 지났습니다. 몇 개월인, 아, 정확히 몇 개월인지 모르겠네. 아, 오십팔이 페이지 수다. 그 석사학위 논문이 오십팔 페이지인가 돼요. 그걸 아직도 심사 결과를 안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 시간이면은 다 외웠겠네요. 그런데 이번에 숙명여대에서 총장 선거를 했는데 나는 반드시 그 결과를 밝혀내겠다라고 공약한 후보가 일 등이 됐답니다. 그런데 일 등이 됐다고 곧바로 총장이 되는 게 아니고 숙명여대 이사회에서 이제 최종 결정을 한대요. 그러면 뭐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차이도 꽤 저 투표를 해가지고 많이 났는데 일 등 후보를 총장으로 만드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분위기가 묘한가 봐요. 일 등 후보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나 봐요. 그럼 뭔가 좀 정상이 아니죠. 김유정 의원님 석사학위 논문이 몇 페이지인지 잘 모르겠는데 오십팔 페이지 석사학위 논문도 있습니까?
조금 짧아 보이긴 하죠. 근데 뭐 박사 논문은 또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뭐 그렇게 두꺼웠을 것 같지는 않은데, 중요한 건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이 숙대 총장 선거와 관련해서 얘기를 했을 때, 어, 한 이 년 가까이 이 논문 표절 문제를 심사도 하지 않고 뭉개고 있었던 현재 총장이 다시 한번 지금 연임 시도를 하면서 출마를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학생과 동문들이 다 분노하고 있다는 얘기를 나눴었거든요. 그런데 역시 그래도 진실을 밝히고자 또 숙대의 명예와 자존심을 생각하는 동문, 교수, 학생들 다 직선제잖아요. 이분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제대로 이거 논문 심사하겠다라고 했던 후보를 지금 일 등으로 뽑은 거죠. 그런데 이사회가 내일 모레잖아요. 이십 일 날인가 이사회에서 이제 최종 결론 승인을 낸다는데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지금 애매하다는 거죠. 일, 이 위를 다 올려가지고 이 등으로 뽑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끓고 있는 건데, 이 숙대생들 명예를 위해서라도 또 학교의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그런 방향으로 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대통령이 또 막 격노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박근혜 탄핵 때도 이대에 부정 입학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촉발됐던 거잖아요. 그거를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숙명여대 총장 누가 되느냐 하는 거 가지고 정치권에서도 주시를 하고 있는데요. 참 이런 경우도 처음 봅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 발언을 차례로 한번 들어보죠.
권력의 눈치만 살피며 표절을 표절이라 말하지 못하는 대학이 대학일 수 있습니까? 숙명학원 이사회가 이십 일 총장 후보를 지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누가 봐도 일 위 후보가 총장이 되는 것이 순리 아닌가요? 설마하니 사십칠 점 육공 퍼센트를 득표한 일 위 후보를 제치고 삼십육 점 구칠 퍼센트 득표에 그친 현 총장을 지명하지 않을 것이라고 국민들은 믿습니다. 진리의 상아탑이라는 대학에서 그런 해프닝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숙명여대 연구윤리진실성위원회에서는 이 년 사 개월째 심사 중입니다. 오십팔 쪽의 분량의, 오십팔 쪽 분량의 논문에 불과합니다. 심사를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총장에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숙명여대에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일 위를 기록한 교수가 이사회를 거쳐 통상 차기 총상, 총장으로 지명됩니다. 표절 판명이 나면 김건희 씨는 석박사 학위와 그토록 자랑해온 대학 교수의 경력이 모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임기 마칠 때 비로소 그 결과를 내어놓으려 합니까? 지연된 정의는 불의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숙명여대와 국민대 총장을 출석시켜 논문 표절 심사의 전말에 대해 물어야 합니다. 민의를 왜곡하고 거부권을 남발한 것처럼 김건희 씨 학위 지키기에 나선다면 국민이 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차재영 교수님, 논문 표절 심사는 학교에서 어떤 형식으로 합니까?
예. 어, 그런 문제가 제기됐을 때 진실성 조사위원회라는, 아니, 그러니까 이 지금 그 객관적인 기구가 아마 학교별마다 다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씨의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바로 앞서 이야기 나온 대로, 어, 숙명여대에서도, 그러니까 지금 그 학, 숙명여대, 아, 이 지금 교수님들, 그리고 더, 아, 외, 어, 외부의, 아, 전문적인, 그러니까 식견을 가지신 전문가들이, 아, 참여하에 만들어진 진실성 조사위원회라는 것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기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 총장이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의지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사실은 이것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알기로는 숙명여대 총장과 국민대 총장은 사실은 지금 이, 그 벌써 이 문제가 제기된 게 벌써 이 년이 넘었잖아요. 국정감사기간 이분들이 어디 가느냐? 외국으로 갑니다.
외국에 지금 뭐 때문에 가느냐, 해외 동문들을 뭐 나름대로 이렇게 접촉한다는 핑계로 미리 한 구월 정도 되면 이 해외 일정을 잡아버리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아, 국정감사를 피하는 식으로 아, 지금 이 문제를 거의 지금 회피하고 있는데, 결국은 뭐 권력에 대한 눈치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래서 지금 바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지금 그 숙대의 구성원들 중에서 교수, 학생, 동문들까지 다 나서서 상당히 이 문제를 강하게 비판을 해왔고요. 바로 이런 그 여론들이 모여서 사실은 이 지금 김건희의 논문 조작에 대한 진실을 규명하겠다는 후보가 아, 이번에 총장 후보로 아, 이 지금 당선이 된 겁니다. 근데 그 결국은 지금 이제 임명권을 가진 이사회가 어떤 결정을 할 것이냐, 그 부분이 사실 기존의 지금 현재의 아, 여러 가지 그 모습을 보면 상당히 비관적인 것이 사실인 것이죠.
그러니까
근데 일 등 후보를 제끼기가 힘들 거예요. 만약에 일 등 후보를 제낀다고 하면 그 논문 표절 관계가 국민들에게 더 각인될 거고, 아, 결국은 그걸 조사 못하게 하려고 이 등한 현 총장을 임명했구만, 이렇게 인식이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그런 게 보이니까 정치권이 저렇게 나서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어, 이런저런 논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일 등 후보를 임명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일 겁니다. 결국은. 어, 물론 이제 그 이사회에서 상당히 이런저런 잔머리도 쓰겠죠. 그리고 혹시 일 등 후보가 결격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다 살펴보겠죠. 만에 하나 무슨 다른 뭐가 나온다면 그걸 핑계로 빙자해서 이 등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이게 정치 문제가 돼 있기 때문에 일 등을 제끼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김 총장님 말씀이 저는 백 퍼센트 맞는데, 어, 근데 숙대 입장에서는 아마 과거의 정부의 사례를 나름대로 벤치마킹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무슨 말이냐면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 기간 때 국립대학 지금 직선제로 지금 뽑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뽑으면 보통 한 일 위 후보자, 이 위 후보자를 동시에 교육부에 올리면 임명권자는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자신들의 입맛이 안 맞지 않은 이 위 후보들을 임명을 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많았었거든요.
음.
각 대학마다 거기에 대한 반발이 커지니까 그, 그때 박근혜 정부가 뭘 했냐면 국립대학은 그럼 이제 직선제 없다.
예.
간선제로 바꾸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 때문에 부산대학교에서 그 상당한 거기 논란이 벌어졌고, 거기에 이 저항하는, 어, 그 교수 한 분이 투신을 했습니다.
오.
그래서 생명을 저버렸죠. 그런 일까지 벌어졌던 것이 바로 앞에 있던 사례였기 때문에 정부가 그렇게 하는데 우린들 그걸 못할까? 라는 식으로 밀어붙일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조짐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거고 가능하겠구나 이러다가 이런 생각 때문에 심지어 정치권에서조차 우려를 하는 것인데, 참 희한한 게 윤석열 정권 들어서 우리는 도무지 기억하지 않아도 될 이름들을 너무 많이 기억해야 되잖아요.
그렇겠죠.
누가 대통령의 장모 이름을 기억합니까? <laughs> 그 자기 엄마 이름도 제대로 기억 안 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내 이름도 기억 깜빡깜빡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하도 핸드폰만 보고 하니까 이제 어, 내 전화번호 잊어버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도대체 왜 대통령 장모의 이름까지를 기억하면서 어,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참 한탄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제는 이 모든 게 다 왜 그렇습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일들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숙대에서 지금 이거를 뭉갰던 지금 현 총장이 이 등인데 일 등 후보와 지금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학생들은 구십육 퍼센트가 압도적으로 정말 이 일 등한 교수를 지지를 했고, 동문들이나 교수들도 교직원들도 오십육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가까이 지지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순리대로 가는 게 맞죠. 그런데 숙대가 지금까지 이 현 총장이 이 년 넘게 이 논문 문제를 뭉개고 왔던 예에 비추어 보면 이 사회가 완전히 그 비상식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수들의 이름도 막 기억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됐을 때 둘 중 누가 됐을 때 이 문제를 또 덮고 가려고 할 것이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정치권까지 나서서 이 염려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 비통한 일입니다만, 제발 순리대로 가길 바라고요. 이 건과 관련해서 추후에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이아이피 경로설, 뭐 숙대 압수수색 이런 얘기 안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요즘에 논문 표절은 밝혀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요.
아예 무슨 뭐 틀이 있어요.
예.
거기에 돌려보면 표절률이 딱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뭐 학교에서 고생할 필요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대체로 다들 검증을 해봤더니 표절률이 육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그건 뭐 논문도 아니죠. 표절이 절반을 넘으면 그냥 갖다 베껴서 쓴 거 아니겠습니까? 이름만 바꾼 거죠. 남의 연구 성과를 도둑질하는 겁니다.
참, 음.
표절이라고 하는 것은. 인용은 할 수 있죠. 그러면 꼭 반드시 각주를 달아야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표절이라고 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남의 것을 그냥 내 것인 것처럼 갖다 써버리는, 그러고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는 그런 발상에서 비롯된 겁니다. 도둑질, 남의 것을 뺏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죄의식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학계에서는 표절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그렇게 판정을 받으면 논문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김건희 씨 이게 지금 논문 표절이 일부 기계에서 돌려본 것처럼 육십 퍼센트 넘는다면 논문 인정 안 되고 그러면 석사학위 취소가 돼야지요. 지금 그런 일들이 그 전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럼 박사 논문도 소멸되는 겁니다.
그렇죠.
멤버 유지 이런 거 다 유지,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논문.
석사로 박사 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또 뭐 그렇게 얘기했죠. 하겠죠. 나는 석사가 두 개니까 뭐 다른 석사로 간 거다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미 우리들이 겪었잖아요.
참고로요. 제가 그 이제 학생들한테 이 레포트 같은 걸 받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표절률을 그러니까 엄격하게 규정을 합니다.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십 퍼센트가 표절이 되면 점수를 무조건 감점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가 지금 표절을, 하-, 그러니까 이거 뭐랄까요, 걸러낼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지만 또 조금 뭐 엄하게 하는 데는 오 퍼센트까지 봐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몇 프로라면 지금 학생들은 아마 기함을 할 겁니다. 어, 나는 도대체 뭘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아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김파홀님, 김건희야 뭐 얼굴부터 자기 거 있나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사진은 좀 많이 달라 보이더군요. 신우님, 구십 퍼센트 이상 학생들에게 지지를 받으며 총장 일 순위였던 교수가 이사장의 횡포로 만약 탈락이 된다면 과연 숙대 학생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김세원님, 이 등이 일 등 되면 숙대가 쑥대밭 되는 거지요. 동그라미님, 누가 정치를 이렇게 한가하게 만들었습니까? 경제, 안보, 외교, 공공 각 부처까지 어느 것 하나 정상적인 것이 없는데 고액 연봉을 세금으로 받는 국회의원들이 대학의 총장 선출 문제 달려들게 만든 게 견주, 윤통 부부 아닙니까? 견주, 예.